이젠 모르겠어, 뭐가 뭔지. 주연이가 내가 알던 주연이가 아니었던 것 같아. 넌 이해가 돼?
안녕하세요. 무비프레스 구독자 여러분. 영화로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개인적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많은 영화를 보시는 분들께서 이 채널을 또 구독하실 텐데 저 또한 또 영화를 너무 좋아하고 관심을 갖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찾아뵙게 되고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네. 주연이라는 인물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평범한 인물인 것 같아요. 정말 화목한 가정에서 정말 예쁨 받고 사랑받고 또 친구들과 잘 지내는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 딱 우리 대한민국의 <laughs> 굉장히 평범하고 어디서든 볼 수 있는 인물이에요. 주연이라는 아이는 그런 인물인데 또 영화를 또 한번 보시면은 한 번의 반전과 약간의 미스테릭한 부분을 가지고 있는 친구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이거는 약간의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laughs> 소개를 드리고 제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닮은 점은 제가 뭐 방금 주연이에 대해서 소개를 드린 것처럼 저도 뭐 친구들 사이에서 또 가족들과 함께 있을 때는 너무 평범 그 자체인 사람이라서 주연이랑 되게 닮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구독자님들께서도 주연이를 만난다면 되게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정말 평범함, 뭐 밝고 가족에 있을 때 그 주연이 모습, 친구들과 있을 때 주연이 모습이 그런 것들은 저랑 굉장히 닮아 있고요. 저랑 닮지 않은 점은 이번 영화를 보셔야 돼요, <laughs> 여러분. 저는 주연이처럼 그런 반전을 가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네, 그 부분이 다릅니다, 여러분. 네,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네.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뭐 비밀들도 있는 것 같고 뭐 소위 말해서 너만 알고 있어 <laughs> 하고 듣게 되는 그런 가까운 최측근들의 비밀들 충분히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비밀이기 때문에 뭐 말해준 사람이 이건 비밀이야 지켜줘 라고 했기 때문에 또는 제가 우연히 알게 되는 비밀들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도 또 약간 이 사람에 대해서 궁금증을 조금 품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꼭 부정적인 건 아니지만 이 사람은 왜 이런 비밀을 갖게 되었을까? 라고 조금 물음표를 던지게 되는? 네.
저는 사실 걱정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역할 자체도 그렇고 또 제가 그동안 안 해봤던 역할이기 때문에 도전 같은 느낌이었어요. 왜냐면 독립영화 자체도 제가 처음이었고 역할의 성격도 제가 많이 접해보지 않은 인물이었고 그래서 정말 이 영화를 들어가기 전에 걱정이 정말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주연이를 만나고 연기를 하면서 현장에서 겪으면서 생각보다 너무 좋았거든요. 편했어요. 그래서 어쩌면 나도 <laughs> 주연이처럼 이런 면이 있었는데 뭔가 대중적으로 연기를 하면서 만나는 캐릭터들 때문에 이런 모습이 좀 눌러 있었나? 라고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감사해요. 주연이를 만나게 된 것에 대해서 저도 좀 잊고 살았던 또는 저도 몰랐던 저를 좀 만나게 된 것 같아서 걱정을 했지만 굉장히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말 해주고 싶을 것 같아요. 주연아, 너는 충분히 너로서도 사랑받을 수 있고 너 자체로도 정말 빛나고 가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남들의 시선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 왜냐면 너는 너 자체로 그냥 정말 주연이니까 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주연이라는 영화 여러분들 보시게 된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은 이게 정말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옆에 있을 법한 이야기를 다룬 영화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서 충분히 공감하실 수도 있고요. 또 영화를 보시고 난 후에 굉장히 여러 가지 여운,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 텐데 저는 그 생각하는 시간, 여운을 갖는 시간이 굉장히 좋았어요. 돌아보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나를 돌아보는 시간 또는 내 주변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던 기억이 있어서 여러분들도 영화 주연 보시고 그런 좋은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연이가 추천드립니다.
연.
연말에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는 것도 좋지만 혼자서 따뜻하게 저희 영화 주연 보시면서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 주연 꼭 추천드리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무비프레스 구독자 여러분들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저희 영화 주연 IPTV로도 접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아직 못 보셨다면 한 번쯤은 보시고 좋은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저 도희도 주연에서는 주연으로 인사를 드리겠지만 앞으로 또 다양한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응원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정말 연말인데요. 따뜻하고 편안한 연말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See you next movie. 안녕!